자, 1056이요. 그래서 얘는 삼각형의 닮은 비가 1대 13이다. 이런 것을 금방 찾아내시면 되겠어요. 이 넓이가 1대 10이니까. 그래서 EP의 길이를 구하는 건데, 얘가 8이면 얘는 몇이니? 이 길이가
13분의 8.
13분의 8이야? 네, 13분의 8이라고 치고, 그리고 얘는 지금 12잖아요. 전체가. 근데 여기가 정사각형인데 4잖아.
네? 아닌 것 같은데.
그러니까 B2가 12잖아.
아,
근데 GFC2가 정사각형 아니에요?
네.
정사각형 맞죠? 그러니까 이거 4니까 여기가 8이죠? 8. 8이다. 이렇게 된다. 그 다음에 그럼 얘를 뭐 x라고 할게요. 여기를 x라고 하자. 우리가 원하는 건 p이니까 4-x를 구하면 되겠네요. 4-x가 우리가 구하는 거고, x로 하면 x 더하기 8 대 x는 얘가 전체 13대 1이 되는 거죠. 얘는 13대 1 이렇게 하면 되잖아. 그래서 얘는 13x는 x 플러스 8이다. 그럼 12x는 8이네요.
네.
x는 4, 3분의 2네요.
네.
X는 3분의 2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4-x니까요. 4, 32, 3분의 10? 3분의 10 이렇게 나오는데, 뭐 생각보다 쉽게 나온다. 그죠? 그냥 비례식으로 구하시면 되겠네.